음, 접시꽃이 와 많이 피었습니다. 접시꽃 단지네요. 네, 분홍색, 오, 색깔도 여러 가지예요. 분홍색도 있고요, 겹으로 된 것도 있고 혹겹도 있고요. 와, 이렇게 겹으로 된 분홍색이 있습니다. 너무 예쁘네요. 네, 이렇게 접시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. 접시꽃. 와, 이거는 혹겹 접시꽃입니다. 와, 이거는 무슨 색일까요? 뭐 흰색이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. 흰색 접시꽃입니다. 흰색 접시꽃. 음, 와, 여기는 또 진분홍 접시꽃입니다. 진분홍 접시꽃. 음, 탐스럽네요. 진분홍 접시꽃이 아주 탐스럽습니다. 진분홍. 음. 와, 너무 좋아요. 너무 이쁘네요. 여기는 또 흰색입니다. 흰색 꽃이 활짝 피었네요. 와, 흰색 꽃, 예쁜 흰색 접시꽃입니다. 음, 흰색 접시꽃. 와, 탐스럽네요. 와, 여기는 또 연분홍입니다. 연분홍 접시꽃. 와, 너무 예쁩니다. 연분홍 접시꽃. 음, 우와, 여기는 연분홍 겹접시꽃이네요. 와, 연분홍 겹접시꽃. 음, 흰색과 어우러져서 너무 예쁘네요. 이거는 약간 살분홍. 와, 이거는 더 옅은 분홍이네요. 아, 색깔이 너무 고와요. 꽃도 예쁘고요. 네, 아주 접시꽃이 탐스럽게 피었습니다. 접시꽃 정원입니다. 접시꽃 정원. 아, 너무 예뻐요. 음, 접시꽃 당신, 접시꽃 정원입니다. 음, 접시꽃. 너무 예쁜 접시꽃이 피어있는 정원입니다.